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제 카메라 설정 원복을 했고요. 그 카메라 설정에서 FOV를 다시 조정을 해줬고, 그러면 ROS launch에서 Local Planner를 다시 한번 기동을 해보겠습니다. Avoidance 점 launch.
통신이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네.
대기 기계 모드, 위치 기계 모드.
이 RViz를 사실 이게 이제 뭐 이렇게 remote로 기동을 시키는 것보다는 그 ROS master 구성을 해가지고 내 PC에 ROS가 이제 깔려 있으면 내 PC에서 RViz를 기동시키는 게 낫습니다. 지금 이렇게 X11 forwarding을 해서 하면 성능이 이게 이제 이 그래픽을 네트워크로다가 넘겨줘야 되니까요. 이게 그 부하가 많이 걸리거든요, 시스템에. 그래서 그 Jetson에 부하가 많이 걸립니다, 시스템 부하가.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는 권고사항은 아닌데 일단은 제가 일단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하실 적에 그 ROS 네트워크 구성 해가지고 내 PC에서 RViz를 기동시키고 이 RViz의 그 설정 파일만 가져오면 되거든요. 이 RViz의 설정 파일, 아까 그 ROS 디렉토리에 있던 그 local planner .rviz 그것만 가져오면 똑같이 이렇게 띄울 수가 있으니까 local에서 RViz를 띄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렇게 해야 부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Jetson 쪽에 부하를 많이 줘요. Jetson 쪽에 부하를 많이 줘서 권장사항은 아니고, 이렇게 이제 이미지가 제대로 이제 나오죠. 이렇게 이미지가 나오고, 우리 이제 트리, path tree도 보이게끔 이렇게 하면 지금 Local Planner가 search하고 있는 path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tree path도 해놓으면은 이제 목적 이제 어떤 타겟 지점, 타겟 포지션을 지정을 하면 tree path도 이제 잡혀서 보일 겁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체를 움직였을 때 우리가 이제 그 제대로 프레임 기체가 이동이 되는지를 RViz 상에서 보려면 이쪽에 FCU 요 프레임을 enable 시켜 놓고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 지금 하나가 생겼죠. 그리고 local origin은 끄면 여기 지금 없어지는 거 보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FCU 프레임을 설정을 해 놓고 FCU 프레임에서 저 point cloud를 칼라로다가 바꿔 놓을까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이 point cloud 지금 나오는데 여기까지가 4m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리상으로 보면은 꽤 지금 확대돼서 나와서 그런 건데, 예, 이 X축이 이쪽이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 방향하고 X축하고 지금 정렬이 돼 있죠. 이렇게 맞죠, 지금. 예, 그래서 카메라 앞쪽에 point cloud로 search하고 있는 거 보이고, 제가 지금 이게 손을 흔들면은 지금 그쪽에 point cloud 쪽에 잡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예, 이렇게 보이는 거 볼 수가 있고, axis 칼라로 해놓으니까 더 늦어지는 것 같네. 그러니까 그냥 flat color로 이것도 내리고 intensity로 하죠. Intensity로 해놓고 그 다음에 Q 사이즈를 많이 해놓으니까 더 늦어지는 것 같아요. Q 사이즈도 그냥 1로 바꿔버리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FCU 쪽 프레임, FCU의 프레임을 이제 확인을 해 보셔갖고 기체를 실제로 움직여 봐가지고요. 기체를 들었을 적에 그 FCU 프레임이 따라 올라오는 거 보실 수가 있죠. 내리면은 FCU 프레임 내려가고, 들면은 올라가고, 예, 그래서 뒤쪽으로 가면 뒤쪽으로 프레임이 움직이고, 앞쪽으로 가면 이게 지금 X11 forwarding을 해놓으니까 영상이 지금 RViz 쪽에서 나오는 게 좀 시간차가 생겨서 좀 느리게 보여갖고 정확히 안 보이는데, 그냥 local로 띄우시면은 이게 이제 정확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odometry를 뭐 확인을 할 적에는 add 해가지고 odometry 쪽에 추가를 해가지고 뭐 odometry 쪽, odometry 토픽을 MAVROS의 odometry in 설정을 해주면, 이거 프레임 TF가 안 맞네요. Global position, global position odometry는 정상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global position의 odometry로 우리가 움직여 봤을 때 왼쪽, 오른쪽, local position으로 보죠. Local position의 odom. 예. 올라갔을 때 odometry, 이제 odometry가 나오죠. 그래서 앞으로 갔을 때, 뒤쪽으로 갔을 이게 지금 테이블 위에서 하니까 이 기체에 지금 odometry를 지금 만드는 거는 이 지금 Q250 밑에 달려있는 optical flow하고 라이다가 지금 만드는 건데요. 그게 이제 테이블 위에서 지금 위아래 고저차도 있고, 예, 그러니까 지금 깨끗하게 안 만들어지는데, 일단 평평한 곳에서, 예, 평평한 바닥에서 이렇게 하시면 odometry가 나옵니다. 나오고요. 저희가 이제 그 Opti를 지금 얼마 전에 Opti Pro 버전을 출시를 했는데요. Opti Pro 버전은 그 optical flow가 조금 더 좋은 겁니다. 예. 그래서 optical flow가 이렇게 기본 모델은 Q250 기본 모델은 optical flow가 그 IMU가 없는 모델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optical flow IMU가 보통 이제 optical flow 좋은 것들은 IMU하고 융합을 해서 예, 그 이제 covariance를 봐서 이제 좀 이제 보정을 하거든요. 근데 기본 모델은 IMU가 없어서 예, 그 보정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차 값이 조금 크고요. 대신에 이제 이 프로 모델은 optical flow 안에 IMU가 같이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보정을 좀 잘 해줘서 예, odometry가 좀 더 정확하게 예, 그렇게 나오는 모델로 해서 저희가 지금 프로 옵션으로 예, 모델을 하나 추가를 했고요. 그래서 왜 정확한 odometry 좀 추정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 예, 그리고 위치에 대한 정확한 그 odometry가 필요하시는 분들은 프로 모델을 선택해서 예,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제 그 Global Planner는 실행을 시키시면 되고요. Global Planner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RViz를 그 local에서 띄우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이렇게 remote로 띄우는 거는 시스템 부하가 꽤 큽니다. 예, 그래서 Jetson이 우리가 Jetson에서 성능을 보려면 JTOP에서 보죠. 그래서 JTOP으로다가 보면 성능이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 이제 배터리 사용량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는 이제 Jetson을 지금 full power로다가 쓰지 않고 7W 옵션으로다가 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7W로 해서 놓고 써도 avoidance 쓰기에는 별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도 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GPU도 별로 안 쓰고, 예, GPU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이제 avoidance가 그 많이 활성화가 되면은 그 GPU도 사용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 지금 보시면은 RViz, 이런 RViz 쪽을 띄워버리면은 그 GPU도 사용을 하고 또 CPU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게 예, 지금 사실 이 정도로 full로 avoidance만은 쓰지 않는데 지금 RViz 이거 띄워놓고 X11 forwarding 하느라고 지금 시스템 resource를 많이 쓰는 거거든요. 메모리도 지금 많이 쓰잖아요. 메모리도 거의 full로 쓰고 있는데, 예, 그래서 RViz는 local에서 띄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전원 옵션은 full 전원으로다가 Jetson을 쓰실 필요는 없고요. 이 7W 옵션으로 해놓고 쓰셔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를 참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저희가 저희 그 Jetson Companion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구입을 하시면 또 뭐 아니면은 뭐 avoidance나 VIO 옵션을 같이 구입을 하시면 저희 이제 companion SD 카드 이미지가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이제 그거 적용하셔 가지고 지금 했을 때 avoidance 어떻게 실제 기체에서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coughs> 예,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